아, 다들 참하. 오늘 8월 8일까지지? 블레이드 오지마 무자본 육성 마지막 날인데 상황은 이렇습니다, 지금. 제일 지금 문제인 게 에픽은 다 됐고, 시로코도 어떻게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, 요게 문제예요, 요게. 신화가 주마가리, 아, 주마가리 아니지. 시마가리 나와야 되는데 시마가리 안 나와요. 그래서 오늘 총 한 5번 정도 변환이 될 것 같거든? 완마? 일단 신화는 다 모았고요. 그래서 지금 신화 변경 총 가능한 게 4번에 6번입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6번이고 추가로 몇 번은 더 할 수 있어요. 또 이천제가 끝내러 왔다. 첫 번째 시마가리에요. 무조건 시마갈 나와야 돼. 제발. 시마갈, 시마갈, 시마갈.
Nope.
아니, 요놈의 흐름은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? 어? 아, 요놈의 흐름은 몇 번째 나오는 거냐? 일부러 흐름 혹시 몰라서 밴 안 하고 있거든? 무슨 흐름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나 흐름 이번 세 번째야. 흐름만 세 번째야, 흐름만. 아, 진짜. 제발. 제발 시마갈. 제발 시마갈. 나와라이. 나와라이. 나와라이요. 제발 좀 나와라이.
Nope.
선택. <laughs> 나 이거 진짜 못 뽑는 거 아니야, 오늘? <laughs> 나 이거 오늘, 나 이거 잠깐만, 진짜 못 뽑는 거 아니야, 이거? 이거 느낌이 쎄한데? 잠깐만, 이거 느낌이 쎄한데? 시마갈, 시마갈, 시마갈. 헉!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? 나 이거 끼고 싶은데? 나 이거 어떡하지, 얘들아? 내 콘텐츠 포기해야 되니? 여기서 포기하고 시간전쟁 갈까? 여기서 포기하고 시간전쟁 갈까? <laughs> 나 이거 어떡해?
내가 이렇게 끝나면은 유튜브 각 이거 뭐고 하나도 안 나올 것 같아. 대신에 자침은 밴 안 하겠습니다. 어차피 이벤트 끝날 때까지 자침 아니면 영보 아무거나 뽑을 수 있기 때문에 돌릴게요. 이 상태로 영보 나오잖아? 나 아마 멘붕할 거야. 3, 2, 1. 뭐라고?
No! God, please, no! No!
<laughs> 나 어떡하라고? 야, 이거 이럴 거면 자침 꼈지, 얘들아. 나 좋은 거, 분명히 내가 처음부터 나 영보 끼고 싶어가지고 솔직히 선택 영보를 끼고 싶긴 했거든. 그래서 영보, 영보. 이거 끼자. 그냥 끼자. 내가 실패한 걸로 하고 영보 끼자, 그냥. 안 되겠다. 그냥 영보 끼자. 야, 영보 끼고, 이번 주 금요일날, 지금, 시청자, 인원 11명, 11명인데, 1억 1000을 드리는 것보다 내가 2억 준비해서 올게. 나 2억 준비해서 올게, 2억 준비해서. 에라이.